크로아 서버 이번에 리프 열려가지고 리프가 단기간에 두 번 열렸잖아요. 크로아 서버 이렇게 떡상한 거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들. 요번에 이제 거의 무슨 이제 크로아 이제 4대장이 뭐야, 이제 3대장 아닙니까, 여러분들? 리프도 열렸는데. 예? 어쨌거나 여러분들, 아, 요번에 리프 열리면서 여러분들, 아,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크보조 수입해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로 윗잠 올이탈 additional은 이건 무슨 혼종인지. 와, additional unique인데 공격력 이탈. 이거 레전더리였으면 033%. 아, 물론 유니크에서는 잡업이 좀 적어서 000 뽑기가 조금 더 쉽긴 한데 additional 0이탈로 그냥 이거는 진짜로 와. 제가 그 요번에 12월 리프 때 있잖아요. 최근 리프 그때 제가 해외여행 가 있어가지고 리프 아이템 하나도 못 가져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진짜로 너무 그때 우울했는데 요번 리프 때는 건져왔습니다. 에디공 30% 아크보조를 제가 거의 1년 반을 존버했는데 끝까지 안 나오다가 다른 서버에서 이제 수입을 해왔어요, 여러분들. 아크보조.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무기 보조 올이탈, 이거는 제가 직접 띄웠죠. 이거 올이탈은 제가 직접 띄웠고, 이거는 이제 수입해온 이제 무기보조 올이탈. 야, 근데 물론 이거는 최종 해방하면 나가리들. 아, 이거 전승 어떻게 안 됩니까? 저도 제로처럼 이거 잠재 전승시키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요?
얼마면 되겠냐?
호호. 아, 또 근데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주스테 뻥튀기 충이었거든요. 원래 쓰던 보조무기 여러분들 주스테 뻥튀기 충 힘 9% 지워지면서 주스탯이 좀 내려갔습니다, 여러분들. 아, 힘 9%가 떨어지면서 주스탯 좀 내려가는데 주스탯 또 올릴 아이템을 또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요번에 리프로 가져온 건 아니고 요번에 제가 최근에 놀12 메커 가져왔잖아요. 근데 그 놀12 메커 처제님 거 가져왔었는데 그때 처제님 거 그 가져와가지고 윗잠 30%를 띄웠죠? 근데 그게 작이 안 돼 있었잖아. 근데 요번 코인샵에 놀궁운이 60장밖에 안 나와가지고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내 모자 이거 작하면은 놀궁 60장 다 쓸 텐데 이거 메커네이터 작 언제 하냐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그 생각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진용님이 메커를 팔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진짜 고민하다가 이거 진짜 어떡하지? 이거 무슨, 아니 메커 이번에 가져오고 2주 만에 다시 이걸 또 갈아타야 되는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러다가는 놀금작 영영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진용님 메커 가져왔습니다. 바꿨습니다. 그래서 예, 메커네이터 또 바꿨어요. 2주 만에 또 바꿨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메커는 저번 메커랑 비교했을 때 지금 보시면 추업은 거의 동급이에요. 추업 동급인데 요거 지금 제가 끼고 있는 메커가 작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스탯도 되게 잘 올랐어요. 자기랑 놀장 스탯이랑. 지금 잠재는 이제 에디가 이제 좀 좋죠. 이게 좀 더 에디가 0.5줄 더 좋은데 추업은 동급이고 에디 0.5줄 더 좋고 그 다음에 작이 잘 돼 있어가지고 결국에 고민하다가 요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 바꾸기로 결정을 해가지고 또 이거 바꾸면서 이걸로 메커 바꾸면서 주스탯 낮아진 걸 조금 보완을 했어요. 뻥튀기 보조무기 꼈을 땐 이렇게 이거고요. 올이탈 보조 끼면 이렇게 주스탯 거의 뭐 700 내려갔습니다. 이거 진짜 정말 마음 아픈 거예요, 이거. 주스탯은 73,000에서 떨어졌지만 엄청난 spec up을 했다는 점. 아, 여러분들 이거 additional 돌리냐 마냐 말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일단은 지금 바로 돌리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거 에디 값을 주고 가져왔기 때문에 지금 에디 값 아까워서라도 지금 썼다가 그 추석 큐브팩이나 이런 좀 물량하기 좋은 큐브팩들 있죠. 그런 큐브팩 나왔을 때 그 아마 추석 큐브팩이랑 제 아크 너클 최종 해방이랑 겹칠 거예요. 그 최종 해방하고 그 너클 잠재 좀 돌리다가 좀 잠재가 좀 괜찮게 나왔다 싶으면 급발진으로 아마 additional 돌릴 예정이에요. 이거는. 이게 지금 0.24%인데 그 효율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딱 효율이 어느 정도냐면요, 그 보보공 40, 39에 에디공 30 이거랑 동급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요번에 아크보조를 에디공 30%를 수입해 와가지고 40, 39를 띄운 거랑 똑같아, 효율이. 그래가지고 이거를 지금 당장 돌리면 무조건 개손해야. 이거는 일단은 보조무기 바꾸고 데미지 얼마나 올라는지 비교 좀 해볼게요. 아크 스택 만땅 채우고 갈게요. 이거 무하 스킬 그거 있죠? 갈게요. 자, 올이탈 보조. 자, 비교 한번 해봅시다. 지금 이제 고민 중인 게 있어요, 여러분들. 제 앞으로 템셋에 관련해서 고민 중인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좀 빨리 결정해야 되는 문제인데, 일단 뭐냐면 제가 이제 방어구를 아케인을 갈 거냐 아니면은 진짜 앱솔 최종으로 진짜 끝판왕으로 맞출 거냐, 이거 둘 중에 하나를 결정을 해야 돼요. 왜냐면 지금 리프가 열렸기 때문에 루나 서버에 앱솔 크크크 장갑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차라리 가져와가지고 진짜로 그냥 앱솔 끝판왕으로 맞출지. 지금 보시면은 지금 요번에 리프 열리면서 크로아 매물이, 자 보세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망토 한번 보십시오. 이거 경매장에 풀매소에 팔렸거든요. 이거 어디 갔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장사꾼 손에 갔습니다. 추업이 아케인급에다가 잠재가 이거 일단 에디는 돌릴 건데 이거 장사꾼 손에 가긴 했거든? 루나 크크크 가져오고 이거 그냥 장사꾼 손에 있는 거 가져와가지고 앱솔 종결 템셋을 갈지 아니면은 아케인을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케인 몇 개 준비가 돼 있어요, 지금. 몇 개까지는 아니고 지금 몇 개 지금 준비 중인 게 아케인을 그냥 진짜 천천히 좀 길게 내다보고, 그러니까 제작 기간 한 6달 잡고 이제 추업 이 정도급 있잖아. 최소 이 정도급.
그러니까 추업 150급 이상, 추업 150급 이상만 가져와가지고 천천히 큐브 돌리고 스타포스 천천히 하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케인 방어구를 맞출지 지금 그걸 고민 중이에요. 일단 이거는 지금 가져오긴 했거든요. 추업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요런 거를 이제 천천히 큐브 맛만 보면서 스타포스 천천히 뚝딱거리고 놀궁은 좀 맛 좀 뭐 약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요번에 아케인 놀궁 하려니까 요번에 놀궁 코인샵 60장 주는 꼬라지 봐봐. 카르마 놀궁. 그래가지고 아케인 직자 가고 싶은 마음이 뚝 떨어지긴 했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정해야 돼요. 어차피 최종 컨텐츠까지 다 되시는데 왜 스펙업 더 하시나요? 이게 사람의 욕심이란 게 참 끝도 없습니다. 아, 그리고 맞아요. 이게 지금도 웬만한 보스 솔플 다 되고 지금 충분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또 제가 또 칠흑에도 관심이 있어요. 아, 지금 근데 이거 지금 미치겠단 말이에요. 지금 정해야 돼, 이거를.